청송군은 십팔 일 청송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성별 영향평가 해당 사업 대상자 예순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양성평등 교육을 시행했습니다. 찾아가는 양성평등 교육은 성평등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성인지 감수성을 높여 평등하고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실시하는 교육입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위촉 강사인 이승민을 초빙해 성인지 감수성의 개념과 필요성 및 성차별 사례와 예방 방법 등을 강의했으며, 실생활에서 성평등을 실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례와 실습을 중점적으로 다루어 참여자들의 교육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성평등은 건강하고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중요한 요소이다며, 이번 성인지 교육을 통해 성평등 의식을 높이고 지역과 함께 성차별 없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